오늘은 홍광호의 새로운 뮤지컬 물랑루즈 티켓팅을 하는 날입니다. 정말 쉽지 않겠는데 남편이랑 같이 시도를 해볼 거예요. 남편 준비됐나요? 옆에서 남편은 할 거고 저도 PC하고 지금 핸드폰까지 준비가 완료됐어요. 과연 티켓을 사수할 수 있을지 좀 이따가 한번 결과를 보시죠. 딱 보시면 딱 홍광호가 나오는 스케줄만 딱 정리해서 지금 준비해놓고 있어요. 저는 수요일 한번 타겟팅을 해봅니다. 오빠 이걸 할 때 진짜 초 집중을 해야 돼. 집중을 해야 되고 오빠 그 날짜에 맞춰서 그냥 입력을 해놔야 되는 거지, 뇌에. 그래서 딱 이게 오픈이 되자마자 그냥 손가락이 먼저 나가야 돼. 알겠지?
네.
<laughs> 아니, 지금 게임하면 안 되고요. 집중하셔야 됩니다.
10분 남았어요.
보겠습니다. 1분. 남은 시간 1분! 자, 손을 풀고 준비됐나요? 준비가 안 됐나요?
응?
준비됐어요?
조용히.
7, 16, 15, 14, 13, 12, 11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오픈.
와, 새로 고치면 안 되네.
아, 대기순서 2614명. 새로 고침하면은 지금 모바일은 16,000명, PC는 2200.
안 들어. 안 들어.
천천히 마음가짐 다시 하고 천천히 들어가 다시. 이게 대기 순서가 줄어들어도 뻥 날 때가 있거든? 와, 봐봐. 25,000으로 그냥 넘어가잖아 이거. 와, 미쳤다. 이게 무슨 일이야? 2,000 몇 명에서 갑자기 24,000명이 됐는데 나. 와, 심각하다, 심각해. 지금 모바일이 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PC보다. 아, 정말 10,000명, 9,000명. 제발, 제발. 지금 PC는 거의 버렸어 나. 모바일만 믿을 게 이거밖에 없다. <laughs> 얼굴 제일 심각해졌어.
안 들어가지.
<laughs> 안 들어갔어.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. 이게 쉬운 게 아니다. 아까 <laughs> 자신 만만했던 <laughs> 남편 어디 갔나요?
안 들어가지.
어렵지?
안 들어가지.
천천히 해, 천천히.
아니, 아예 안 들어가지. 열리지 않아.
지금 5,180명, 여기는 11,000, 아, 12,000. 아, 진짜. 지금 나 이거만 믿고 있어, 모바일.
거의 다 왔어요. 준비해주세요. 난 준비된 지 한참 됐는데 지금 3700 자리가 남아있을까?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, 이미 4분이 지났어. 이렇게 되면은 진짜 가망이 없어. 남은 좌석이 거의 없다는 뜻이지. 제발 자리 한 석, 제발 자리 하나만요. 제발요. 와, 이렇게 힘들다고? 아예 VIP 좌석은 없어. 아니, 다들 이렇게 손이 빠르면 어떡하자는 거야? VIP 좌석을 이렇게, VIP 좌석 이렇게 많은데 내가 할 수 있는 데가 없네. 한번 PC를 좀 믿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이렇게 어렵다고? 말도 안 돼. 이러면 취소표를 잡아야 되는데 취소표는 진짜 수시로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쉽지 않지만 요거만 해보고 안 되면 취소표를 노려보겠습니다. 좌석이 없다고요, 여러분. 정말 쉽지 않은 티켓팅이었고 진짜 제가 눌렀을 때 포도알은 없었어요, 이미. 포도알은 아예 없었고 지금 겨우 R석 2개 연석을 해놨는데 지금 이게 2층이거든요. 근데 진짜 2층 이것도 겨우겨우 지금 구한 거라 일단 이건 가야 되겠고 일단 그래도 취소표를 꼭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2층 좌석에다가 했는데 정말 어떻게 포도알을 잡으라는 거야. 진짜 화나는 게 이거야. 보안. 이거. RN, RX, MB. 봐봐요. 그냥 끝났어요. 참. 난 진짜 가고 싶다고. 근데 없다고. 어딨냐고. 수요일 거. 제발. 없죠? 그래요. 그냥 포도알은 포기해야 되나봐요. 아, PC방 갔어야 되나? 아, 진짜 대박. 이렇게 홍광호 뮤지컬을 보기가 어렵습니다.